샬롬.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복된 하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뜻하시고 계획하신 귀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잘 받아들이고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릴 때 찬송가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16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기다림은 참으로 힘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지만 그 약속이 더뎌 보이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흔들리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방법 말고 답이 없지 않을까? 그리고 바로 그때 인간적인 방법이 그 눈앞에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효과적이고 또 가장 그럴듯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래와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분명히 들었지만 10년이 지나도록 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은 하셨지만 우리도 뭔가 행동해야 되지 않을까? 결국 사래는 이 하갈을 통해 아이를 얻고자 제안을 했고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들었어요. 여러분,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쉼표를 무시하고 스스로 마침표를 찍어버린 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 4절부터 6절까지는 그 결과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4절 말씀 보세요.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여러분, 하갈은 임신하자마자 뭐가 변했어요? 태도가 변했어요. 자신이 주인보다 우월하다고 여기면서 사래를 멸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래의 마음은 어떻게 되었겠어요? 상처로 가득 찼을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 이렇게 보십시오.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그 상처는 남편을 향한 원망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 사이의 관계도요, 흔들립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책임을 회피하고 말하죠. 어떻게 말합니까? 6절 보세요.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여러분, 사래는 하갈을 학대했고 하갈은 도망칩니다. 결국 이 가정에 뭐가 없어졌어요? 평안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뭐가 생겼습니까? 갈등과 눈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마침표는 문제 해결이 아니라 새로운 문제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사래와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자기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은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마엘, 평생 가정 안에 남을 갈등의 씨앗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같은 실수를 하죠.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하시는데 현실은 너무 급해 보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타이밍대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그런데 그 마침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끝이 아니라 눈물의 시작점이 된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선택이 잘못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다시 찾아오셔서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것이 창세기 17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쉼표는요, 심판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라고 하는 초대장, invitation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실패, 우리의 잘못된 선택은요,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믿음의 길로 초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몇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으십시오. 조급함을 내려놓으십시오. 기다림은 믿음의 훈련장입니다. 기다림 없이 믿음은 자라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한 인간적 방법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서 편법은 잠시 해결처럼 보이지만 결국 더 큰 상처와 후회를 남긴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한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실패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스마엘의 눈물이 아니라 이삭의 기쁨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나는 할 만큼 기다렸다. 이제 내가 해결할 차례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십니다. 아직 아니야. 그냥 기다려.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음성 앞에 멈추십시오. 내가 찍으려던 마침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쉼표 앞에 멈춰 서십시오. 그리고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 주님이 이루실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도하고, 그러면 우리의 삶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겠습니까? 하나님의 쉼표는요, 회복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쉼표를 찍고 계십니다. 그 쉼표는 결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시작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급함 대신 믿음으로 멈추고 원망 대신 감사로 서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고 여러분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쉼표를 우리의 마침표로 하지 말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쉼표는 그냥 쉼표니까 우리도 같이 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회복의 시작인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저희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조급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패와 상처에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신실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또 기쁨이요, 또 감사요, 간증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쉼표를 찍고 있는데 우리가 혹시 마침표로 생각하고 착각하고 살아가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다면 하나님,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강가로 나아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서 우리가 착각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